무슨 노래인지도 모르겠어.
행복하다. 유튜브. 오늘이 세 명과 또 맵을 놀러 갑니다.
어, 맞아. 그다음에 로컬 아이 월드로 가면 돼.
아,
오케이, 갑시다.
여기 여기 와서 삽질하면 돼.
어디 있어? 아,
여기 교회 안쪽, 교회 맞나? 교회 어쨌든 이쪽으로 와봐.
음, 교회네, 교회.
어, 여기가 실험장이거든?
실험장?
응.
클럽 아니고요, 이거. 돌아갈 것 같이 생겼네.
예.
<laughs>
응?
이거 가운데 이거 미러 볼 아닙니까?
고, 고문도구 아니야?
밀어볼 씨.
미러 볼 아니야, 이거? 클럽 아니야?
아니라고, 코일이라고. <laughs> 일단 시체 쪼가리를 여러 개가 있는데 일단은 하체, 상체, 머리, 그다음 팔 두 짝, 다리 두 짝 해서 총 일곱 부위야.
<laughs>
그거를 여기에다가 이제 이거 뭐라 그래? 수술대 여기에다 올려가지고 그 조합을 하면 돼. 조합, 어.
음, 오케이, 오케이.
지랄한다고?
어?
아, 아저씨 여기 쉬고 있네. 봐봐, 여기 삽
아저,
어머, 어머.
들고 대기하고 있잖아.
아니, 아저씨가 방금 지랄하네 그랬는데.
이 아저씨 영어권인데?
와, 무섭게 생겼네.
안녕, 아저씨.
아저씨 오늘도 잘 부탁해.
응, 그러는데? 으,
샤워, 샤워 이러네. <laughs>
음. 어쨌든 우리가 여기서 이제 삽질하고 땅 파면 이제 알아서 올 거야.
오케이.
어, 저 아저씨 오늘 일당 일당 좀 많이 받아야 되니까.
음, 정원 관리사시네.
병원이요?
점 관리자 아니라?
정원이지, 정원.
어, 이거 삽을 하나 들고 그냥 여기에다가 뭐 클릭도 안 하고 그냥 갖다 대기만 하면 돼, 이렇게.
오,
이렇게?
응. 다 파면은 이제 무덤 이거 관짝을 눌러가지고 파츠를 얻는 거야.
음,
오, 얻어. 어떻게 이거 얻어서?
그걸 이제 저기 시험, 실험대 갖다 대도 되고, 마음에 안 든다. 그리고 여기에다 불에다 넣어봐. 어, 어, 여기 불에다 넣어봐.
이거, 이거? 오, 깜짝이야!
내가 말했죠. 소리 크다고.
오,
궁금하면 넣어봐. 봐봐, 아저씨 왔지.
어,
아저씨 무덤도 보는 거야, 이러면.
아, 아저씨, 죄송합니다. 무덤을 저희가 멋대로,
그다음 우리 한 네 삽이면 될걸. 이 아저씨 한 다섯, 여섯 삽 해- 해야 될걸?
음.
어,
이제 각자 여기서 파츠 얻어가지고 모이면 돼.
오케이.
음.
나도 한번 파봐야겠다.
각자 따로따로 만들까? 아니면 뭐 한꺼번에?
오, 된다.
뭐야, 사라졌어, 팔 아니네?
한꺼번에 해도 될 듯?
어, 일단 나 다리 얻었거든. 아, 다리가 하체 얻었거든.
오, 나 머리 얻었는데 좀 이쁜 듯? 이거 봐.
어?
머리 좀 이쁜 듯? 이거 봐.
어, 어, 여자, 여자도 있고 남자도 있어.
여자네? 어, 이쁜데? 아, 이, 이 여자. 아, 이 아바타 알아. 이 여자란다.
어, 여기 기본 아바타들이야, 다.
이쁜데?
여기, 시- 어, 실험대 이제 올려두면 알아서 들어가.
갑시다, 여자분. 부담스러우니까 얼굴 좀 치워야겠다.
어, 괴랄하게 한번 만들어볼까?
갑시다, 여자분. 숙녀분 모시겠습니다.
괴랄하게. 잠깐만, 그, 에이, 선 넘었다.
여기다가. 너무 팔이 우람하신데, 이러면?
에이, 선 넘었다.
<laughs> 진정한 키메라가 되는 거야.
오케이. 원래 그런 게임이야. 프랑켄슈타인.
그러면 이거 방송 못 나가게끔 상체를 깐 거로 얻어야 되겠다, 나는.
야, 빨리 상체 찾아, 묘애야.
오케이.
상체 찾아서 멀, 멀쩡한 상체를 찾아갖고 우리가 빨리 껴야 돼. 제가 방송 못 나가게라 그랬으니까.
음.
야, 땅 파. 아, 상체 찾았는데 얘는 없는데 가슴이?
<laughs>
<laughs> 이거 내가
<laughs>
나 우라마 팔을 하나 더 얻었어.
이거 맞아? 얘는 얘는 어- 있어야 될 게 없는데? 이거 이거 일단 여기다 두고.
뭐야, 이 머리는.
이건 아닌 것 같아.
있어야 될 게 없다고? 말이 좀 이상한데?
있어야 할 게 없어 얘는.
아씨, 같은 팔이네. 태워.
<laughs>
이거 무덤 팠던 거 파면 안 나오나 아이템?
어? 아저씨가 다시 덮으면 리젠돼.
아, 오케이.
응. 그래서 아저씨 그런 역할이야.
어, 이- 얘 이게 원래 팔인 것 같은데 이거 가져가야겠다. 쟤랑 어울리는 팔인데?
지금 왼팔은 얻었거든?
죽었어. 멀, 멀쩡한 가슴을 찾았어. 이거 가서 낀다.
네, 내 교체시켜버릴 거야.
여기 오케이.
이거 봐, 이거 봐.
봐봐.
가슴 봐.
어, 어디 갔어?
내 갈아, 갈아 껴버릴 거야.
이게 훨씬 나아.
봐봐. 어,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갈아 낀대잖아.
이거 맞아? 얘, 이 남자분이었네, 이거. 팔도 우람하니. 든든하네.
<laughs>
갈아 껴버려.
오, 삽을 들고.
이 정도면 우리 개인으로 만들어야 되는 거 아님?
어?
개인으로?
수술대가 근데 하나 아니야?
그러니까 완성되면 다음 차례 와- 어?
아니야, 이거 네 개야. 네 개야.
어? 그럼 개인으로 하자.
그래?
뗄 수 있나? 넣어놓은 거?
어, 뗄 수 있어.
이렇게.
내 가슴 가져와.
좀 파.
아, 그러네. 수술대 네 개네. 난 여기, 어머, 씨. 난 여기 쓸, 뭐야. 난 여기 쓸 거야.
놈이 제대로 안 파져가 됐다.
끄트머리 써야겠다.
어, 덜 팠나?
오, 좋아, 좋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머리를, 멀쩡한 머리를.
오, 나 멀쩡한 옷, 옷을 얻었는데 이거 내가 아까 가져갔던 머리랑 세트인 것 같은데, 이 사람?
그거, 너 머리 떼갖고 다시 가져가면 돼?
<laughs>
<laughs>
<laughs> 아니,
내가 저거에 한 여섯 번 당했지.
네. 안 돼.
개웃기네. 그냥, 그냥 태워버리네. 아, 내 옆에서 화르륵 소리 남.
안 돼. 좋은 거 찾았는데. 아, 나 어이없네. 아씨. 다시 파야 되잖아.
아저씨 일거리 만들고 있네.
아, 괜찮은 몸이었는데.
<laughs>
<laughs>
아, 진짜 어이없어.
아저씨 짜증내는데? 아이씨, 이러면서.
아, 아저씨 할 일이잖음.
어, 이건 바지다.
왜 짜증을 내?
와, 무슨 바지, 이거 허리 고기가 무슨 코팅돼 있는 것 같아. 뭐야, 이 파란 머리, 요, 연두,
용, 연두?
기운도.
연두가 있는데? 나 여기 있어야겠다.
윤,
이 머리 띠가, 여기다 팔도 띠가. 난 예쁜 프랑켄슈타인을 만들겠어.
치.
또 이쁜 거 찾았는데 또 부서지면 레전드.
<laughs> 그니까.
저희 불태우면 레전드.
아, 진짜 어이없어.
불타라!
어, 다리 찾았다. 다리 이거 예쁘다.
다리 시작킹 가능한가?
여기 섹시한 다리 있어.
근데 다리를 한쪽씩 찾아야 되네, 힘들게. 이거 마저 이쁘지?
야!
어? <laughs> 아니야,
어디
이것 봐봐.
내놔.
다리 이쁘지?
봐봐. 이게 더 이쁘지? 이거 봐.
다리 섹시하지? 맨다리야. <laughs>
오케이, 이쁘다. 자, 이제 또 다른 걸 구하러 가볼까? 아, 상체가 제일 중요한데.
구해라. 어, 상체 이쁜 거다.
불, 불태워버려라.
진짜?
아니?
이거 여자일 것 같은데?
어? 어! 이거 내가 방금 찾은 그 다리랑 세트다. 좋아, 좋아.
그래서 에드워드 오빠 어디 갔어?
없어, 없어. 죽었어. 어, 이거 나 팔 또 찾았다, 이거.
그거 어때?
어? 다리다. 그거 묘애랑 같은 다리 아니야 이거?
왜 다리가 있다고?
아, 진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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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이 다리.
와, 나 완전, 나 완전 완성본인데, 조합이?
이거 이거 이거.
딱 세트로 찾은 것 같아. 어, 맞아, 맞아, 이거야. 이거 둘 다 오른쪽 다리는 아니겠지?
근데
둘 다 왼쪽 다리는 아니겠지?
모르지?
근데 양, 상관없을 것 같아.
어?
오! 나 이쁘게 만들어짐. 이제 저 상체 갖다 꽂으면 끝나는데?
어? 이거 오른쪽 그거 같다? 걔랑 같은 손 같은데 이거?
어, 어, 그러네.
이거.
어, 깜짝이야.
그래서 머리, 머리, 괜찮은 머리.
여기 연두 머리 꽂아, 연두 머리.
아 싫어.
연두.
<laughs> 왜 연두 멋있는데?
면도 싫어.
나 완성함!
오,
연두해요.
완전 예쁨.
오.
완전 세트임, 나. 잘 맞춤.
그거 살리면 돼. 옆에 그거 해가지고.
살아나라! 오, 오,
하루.
뭐야?
살아났어, 살아났어.
어?
뭐가 빠지?
그거 묘애가 지금 살린 거야.
오, 움직인다. 오! 헐, 대박. 내가 만들었어. 안- 안녕하세요? 얘 왜 못 걸어? 얘 어디가?
응? 그거 뭐냐. 리모컨 들고 조종해야 돼.
리모컨이 어딨어?
걔 등짝에 붙어 있을걸?
아, 프랑켄짱.
아니, 상체가 없어.
프랑켄짱. 어떻게 조절함?
그거 클릭하면 될걸? 그냥 위치에다가? 너가 이동해가지고 클릭하면 될 거야.
음, 오케이.
응,
뭐야 이 딸기는? 어 이거 치마다 치마.
밖으로 오라. 밖으로 오거라. 아, 이 리모컨을 그냥 따라오는 건가?
응, 응,
아, 이렇게 클릭하면 위치가 지정되는구나.
응, 응.
뭐지 이 시체 게임 하는 것 같은 느낌은?
진짜 게임 맞는데요?
어딨지, 언니?
시체 그 그 시체 청소.
언니, 이것 봐. 내 프랑켄짱이야.
오
완전 세트 잘 맞춤.
<laughs> 머리 봐 머리 봐 머리.
<laughs>
내가 들고 다니는 머리 봐.
멋있는데?
오 뭐야 이거?
내 프랑켄짱.
근데 뭔가 안 맞는다 아다리가?
응. 그것까지는 안 맞나 봐. 어깨 걸어다닌지 사실 좀 신기한데, 전기의 힘으로 걸어다닌다고 생각하자.
음. 어, 아씨.
나도 이쁘게만, 어이씨, 꼬집어냈어.
프랑켄짱. 쟤 혼자서 계속 걸어다니네. 아저씨가 방금 묻은 거 다시 내가 파야겠다.
음.
인성질하네.
<laughs> 미안해요, 아저씨. 이건 제 일이고 그건 아저씨 일이잖아요.
아니, 아저씨 빨리 묻으라고. 지금 모든 무덤 다 팠잖아.
어, 바지 나왔다. 이것도 세트 같은데? 빰빠밤빰빰빰빰.
<laughs> 스틸하라 그랬는데, 까비.
어, 이제 팔 한 장만 찾으면 된다. 아저씨 이거 빨리 묻어봐요. 다시 파게. 그래, 그래. 바로 파.
누가 내 문 앞에 있던 삽 새벽아.
방금 욘두 뭐야?
뭐지?
<laughs> 욘두.
어?
아, 이거 팔, 머리 필요 없는데, 이거.
어, 내가 모아놓은 설레.
됐다. 아, 이, 이 파란 거 그만 나오라고.
아, 진짜 너무하네.
어, 잠깐 이거 버리는 버리는 파츠 맞지?
어, 이거 얘 거 아니야?
뭐?
이 몸 얘 거잖아. 연두 몸.
내 쪽에 있는 거 건드리는 거 아니지? 설마.
어? 아니, 여기, 여기.
이거야, 나 찾았어, 다리.
어, 어, 어.
<laughs>
이거 <laughs> 점점 모양이 기괴해져 가네.
응?
저기 앞에 놓여 있는 거.
아, 저거? 빨간 팬티?
어, 어, 이거.
그거 내가 만들고 있는 거야.
<laughs> 팔이, 팔은 또 새하얗네. 어, 쌍둥이다, 쌍둥이.
에헤,
어, 어디 갔어?
에헤. 왜 머리를 세 개 달아주는데? <laughs> 얘 미친 양반아.
괜찮지 않나? 괜찮지 않나? 세, 세 개도?
아씨,
얘, 얘 처음에 초가를 만들지 않나 막 케로베로스를 만드네.
<laughs> 아, 웃겨. 여기 머리 또 나왔다.
꾸엉이 꾸엉이가 완성했나 본데?
이거 어떻게 조종하는 거지?
그 등 뒤에 리모컨이 있어.
응,
그거 떼가지고, 원하, 가고 싶은 방향에 클릭하면은 바닥에 전기가 생기거든?
응,
그쪽으로 걸어 다녀.
응. 몇 장, 몇 장? 이거 이쪽으로 이 앞에다 대기 좀 시켜줘.
응?
이거 리모컨 여기 있거든?
오케이. 내가 해주도록 하지.
여기 앞.
오른다리가 오른다리가.
어, 여기로 오게 했어. 여기 바닥에 전기 보여?
어, 어. 기괴한 애가 올 거야.
오, 나온다, 나온다.
오나? <laughs> 이게
온다, 온다.
너 다리 내놔, 이씨. 뺏어가지 마.
누구야, 누구야? 어머, 어머, 어머. 몸이 기계인데?
찐 기계.
프랑켄짱 남자친구. 오, 오.
난리 났다.
나도 푸순이 만들었다.
얼굴은 잘생겼다고? <laughs> 제일 멀쩡한 얼굴이야. 그 와중에.
언니 일로 와봐.
에?
일로 와봐.
순아 일로 와.
여기 봐봐.
<laughs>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건데? 그 키메라? 누가 한 건데?
<laughs> 원래는 하나밖에 없었는데 내가 여기에 다 붙여놨어.
순아.
<laughs> 데키님이 만든 거에.
이거 그건데. 그건데 이거? 그 다른 키메라인데 쟤 어디가? 근데?
응?
얘 어디가 얘? 내 프랑켄.
몰라.
애들 알아서 막 걸어다니네.
이거 꼭 누,
어, 알아서 걸어다니더라고.
응.
내 것도 저기 걸어다니잖아. 어디 어디 어떻게 완성했어?
에드, 에드워드 오빠.
뭐야? 아니, 옷 어디서 샀어요? 너무 이쁘다. 아, 이, 이거에 이게 치마가 세트구나.
응. 이쁘지.
쇼핑 어디서 하셨어요? 타투 이쁘게 됐네. 너무 멋있다.
얘네 둘이 결혼시켜.
아, 얘네랑 얘랑 둘이 만나네, 서로. 만나러 가네. 어, 둘이 만난다. 어, 어,
여자 이 호, 남자 일 호.
어, 서로 마음에 안 드나 본데?
그냥 지나치는데?
마음에 안 드나 봐.
여기 원래 점프가 안 되던가?
어, 얘, 얘한테 간다. 얘가 좀 더 스타일인가?
여기 점프돼.
둘이 인사해봐.
근데 나 왜 점프키가 안 먹히지?
어, 둘이, 둘이 좀 통하나?
무순아, 너, 너 까였어.
어, 아쉽게도 둘 다 까였네. 그래도 이 아바타가 괜찮게 만들어진 듯. 원래 옷은 아닌 것 같지만. 일로, 여기 분수대로 다 모아봐.
야, 야, 진짜 이거 봐. 개이쁨. 뭔 소리야?
뭐야? 에? 얘 갑자기 니코니코니 하면서 <laughs> 내 아바타,
뭐야, 개 조그매졌어.
갑자기, 그러게? 너 뭐,
내 아바타 뭐 눌렀더니 바뀌었어. 나도 봐야지.
아, 뭐 여기 버튼이 있구나.
어, 버튼 다 눌리던데?
일로 와봐. 나도 볼래. 나도 이거 해볼래. 어, 뭐야, 뭐야, 뭐야. 쟤 왜 저래?
어이,
어머, 쟤 왜 저래?
이거 뭐야, 왜 쓸데없이 화려해.
미쳤네. 아, 멋있다. 멋있다, 멋있다. 와, 최고야. 최고야, 최고야.
확인, 확인. 빨리 와, 이 새끼야.
뭐야, 이거.
어우, 토한다.
오!
놀자.
난리 났네. 뭐야, 춤춰? 와, 와, 멋있어요.
야, 클럽이다.
어, 이제 관심 가진다.
언니 시간 있어요.
이제 관심 가진다.
<laughs>
춤추니까, <laughs> 춤추니까 관심 가지네. 와, 쩐다. 개웃기네.
자, 개오리.
나도 뭔가 해보자. 이거였나? 아, 이거였구나. 귀엽네. 아,
몇 번째야?
어? 아래에서 두 번째, 우측 두 번째.
개웃기네, 이거.
십이 뭐라고, 뭐라고 돼 있어.
미치겠다. 하나는 토하고.
와, 멋있다.
<laughs>
<laughs> 정면에다 토해버리네.
자, 이렇게 세 명 세워놓고.
아, 아 됐다 됐다.
잠깐만, 나도 잠깐만.
꼬봉이 먼저 눌러.
아니, 하, 하나, 둘, 셋 하면
하나 둘 셋 하면 같이?
응.
같이. 어, 하나, 둘.
응.
하나, 둘, 셋.
무슨 노래인지도 모르겠어.
행복하다.
쓸데없이 화려한데?
아, 개웃겨.
마지막은 폭발이지.
아, 너무 웃겨. 이건가?
음.
와, 난 화- 화살 쏴서 죽는데?
어, 내 거는 방금 그거 뭐냐. 큐브 맞고 죽은 거고. 어, 똑같은 거다.
아, 재밌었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와.
와.
아, 이건 재밌었다. 인정.
아, 재밌었다. 아, 개웃기네, 러네이.
여기 재밌다니까.
겁나 웃기네.
재밌었다.
뭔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착 긁으면
너무 끔찍하다면서 왜 여기다가 옮기는 거야?
피나는 것 같아.
응? 포갈.
<laughs> 조갈.
야, 이거 그거잖아. 루틸.
루틴이 뭐야?
어? 이쁜 아바타들 종류별로 다 붙어 있는 거.
그거 나 아바타 있어.
어,
내가 보여줄게.
어.
있어?
어떤 거 할래?
아, <laughs> 너무 무서워요. <laughs>
어떤 거 할래?
<laughs>
너무 무서워요.